저희는 오늘 온천을 즐기기 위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여기는 일본 고베시 효고현에 있는 아리마 온천입니다. 아침에 오사카를 출발하여 일반 버스를 타고 여기 왔습니다. 오면서 버스가 이곳저곳에서 많이 쉬더군요. 그래서 한 시간을 훌쩍 넘겼습니다. 막상 이곳에 도착해보니 무엇을 먼저 해야 될까, 또 어디를 가야 될까, 이게 막막합니다. 그래서 지금 인터넷을 뒤져보고 있어요.
We have the famous another famous one.
오늘의 목적이 온천이니까 먼저 아리마 온천, 특히 킨노유 금탕이라고 합니다. 그곳을 먼저 찾고 싶어요. 온천 거리를 따라 걸어 올라오자 길 양쪽으로 음식점들이 즐비하게 눈에 띄었습니다. 지금 저희는 센베이, 그러니까 전병, 그리고 아리마 사이다를 한 번씩 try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옆에서 전병을 직접 구워서 팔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더 훨씬 맛있겠다 생각이 되어 지금 줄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유통기한 15초. 센베이 전병은 구운 걸 받자마자 15초 안에 먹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맛있는 전병 맛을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
5 seconds. Oh my god. 아빠 먹어, 엄마 먹어.
5 second 먹어야 돼. 아, 뜨거워.
어때 아빠? No, you get it. The last one. 달라.
여기는 봐, 15개 303분 30전이야. 330.
아, 빨리 마지막.
Last one?
Take a picture of 아빠.
됐어. Thank you.
맛이 어때요?
맛있어. 맛있다.
첫 번 chewy야. We were able to get it when it's chewy. And then second bite crispy.
그냥 처음에는 부드러운데 금방 딱딱해져.
No. 나는 조금 medium 칠 거야. 아빠.
그러니까 첫 번 bite는 부드러웠는데 금방 이게 딱딱해져, 과자가.
내가 볼 때는
맞아요. 돈 벌기 위한 상술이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거 봐봐, 아까 어떤 거 먹고 싶어? 연근, 이거 우엉, 치즈.
오케이, 어떤 거 먹어?
오징어 먹을까, 오징어? 오징어 먹고 싶어? 고구마하고 고구마 호박. 뭐 먹을래, 나는?
No, 엄마 먹는 거.
엄마 이거 하나 먹어, 오징어. 오케이. 아, 아빠는?
이제 곧 온천을 하려면 저희 배를 튼튼히 해야 될 듯 싶어요. 그래서 다시 먹을거리를 찾고 있습니다. 8분 좀 못 되겠다. 8분 정도.
엄마.
수라 해봐 한번.
아빠 먼저. 아빠 먼저.
조심해. 뜨거워.
이거는 감자 버터.
맛있어, 먹어. 오징어 진짜 맛있어. Okay, I'll have a bite.
It's very soft.
여기 아리마 온천 거리는 현지 음식의 백화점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걷는 동안 그냥 지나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여기 킨노유 금탕 사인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Kin-no-you Spa. 여기는 킨노유 건물 옆에 있는 족탕입니다. 물이 황토물 색깔이고 킨센이라고 합니다. 여기 들어간 거 여기
여긴데? 아니야? 여기네.
킨노유 금탕을 체험해 보려고 안으로 들어왔어요. Shoes off, shoes off. 신발, 신발, shoes off.
먼저 머신 앞에 가서 셀프로 티켓을 구입한 후 그 티켓을 카운터에 보여주고 2층으로 올라가서
우리 I need two.
You put the money first?
스파를 즐기면 되는 구조로 되어
I think it might be money first.
Then if we do money first,
있었습니다.
Okay, but I need another 500.
Okay.
Another one? No, it's 1,000. Sorry. Okay.
아빠 그 앉아서 이거 캐면 안다.
저희가 온천을 즐기는 모습은 사진을 찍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벌써 온천을 끝나고 나왔습니다. 아따 빠르다 빨라. <laughs> 이젠 좁은 골목길을 걷고 있어요. 집들이 고풍스럽고 엣지 있습니다. 그리고 붉은색이라고 해야 되나? 오렌지 컬러의 우편함이 보입니다. 인상적입니다.
고로케.
고로케.
고로케 빵.
이거는 고기. Here you go. Croquette.
여기에서 밥 먹을까?
Uh-huh.
Well, it's close to like an English pub though, right?
It's like a potato and cheese.
No,
Tana?
온천 후 배가 출출하여 다시 군것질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군것질을 한 후에 다시 이번에는 은탕을 체험하고 싶습니다. 금탕, 은탕을 같이 하면 패키지로 묶어서 더 경제적이다 생각했어요.
감자로 만든 게 더 맛있는 것 같은데? 뭐 먹어? 응? 못 먹어. 조금만. 조금만.
군것질로 저희들의 허기를 달랜 후 은탕을 하기 위해서 지금 언덕을 오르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애들에게 늘 고마움을 느낀답니다. 왜냐하면은 힘든 스케줄을 하나도 불평하지 않고 잘 따라주기 때문입니다. 이번 여행도 전혀 불평을 하지 않고 즐기고 있어요.
온천사다, 온천사. 이거 온천 동네라서 그런 온천사라고 쓰였네.
진짜?
이건 또, 저 different temple이고, 극락사. 참 사찰 많다. 이쪽 길이 더 멋있는데,
아하.
약간 historical하고.
맞아요.
아, 이거.
여기도 딱 있네.
하늘에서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또 발이 묶이는 게 아니야? 약간 염려도 됩니다.
사시나면
마침내 은탕 입구에 왔어요. Kin-no-you. 아까 금탕은 킨노유고 여기는 Kin-no-you. 은탕이라고 해서 그 은색 칼라가 아니고 그냥 투명한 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앞전에 금탕은 마치 금색깔은 아닌데 진한 갈색이랄까? 황토물 색깔이었습니다. 은탕을 체험한 후 다시 밖으로 나왔습니다.
길을 지나가다 보니까 저 온천수 같이 보입니다. 뜨거운 온천수가 파이프를 타고 저 아래로 내려가고 있어요. 자, 여기는 펄펄 끓는다. 이 가정집 같은데.
이제 밤늦기 전에 호텔로 돌아가야 되겠어요. 오사카를 가기 위해서 종합버스터미널로 지금 왔습니다.
너 새우 먹어. 아니 새우.
오사카를 가려면 1시간 정도 걸리는데 다시 배가 고파요. 그래서 또 간식을 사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 오늘 종일 군것질만 하게 되네요.
나는 낙지 시켰는데.
그러니까 octopus.
이거 그거는.
이건 squid, 오징어.
누나는 안 먹었니 너? 이리. 앉아.
그래.
먹어, 하나씩 먹어.
하나씩 먹어.
엄마 주는 엄마 유철을.
눈이 내리고 있어요. 와.
치즈. 아빠?
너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너 먹어, 니네도 먹어.
아빠 맛있어?
맛있어, 이렇게.
치즈. 아빠.
응? 뭐야 이거 형?
I think 오징어 봐. What's that?
와.
No, I already had some.
먹었어, 먹어.
한방 눈 내린다. 와.
오늘 점심을 거르고 함박눈을 맞으며 아리마 온천마을에서 먹었던 거리 음식, 배고픔을 달래주었고 무엇보다 추위를 떨구어 주었던 다디 달고 쫄깃쫄깃한 맛이었습니다. 한규 버스 아리마 터미널이 앞에 보입니다. 빨리 표를 사야겠어요.
355.
Let me just look somewhere pianist.
どうですか？ Today? 大阪？
Oh, we just want to know.
ああ、何時のバスがあれですか？大阪。
Chocolate. Oh no, we just want to check the.
No, I think that's okay, Annie.
맞아?
Stopping at Osaka Station.
Okay, yeah, we'll do this. Okay.
どれですか？これはもうフル。
도쿄까지 버스비가 성인 5명에 7,000엔, 그러니까 약 52달러 정도 됩니다.
So we only have to do one transfer.
Yeah. Oh, yeah. That's regardless. 다 할 수 없어. Okay.
I think this is your ticket.
This is a Yeah, receipt.
Or a receipt?
Okay.
I can hold on to it.
1, 2, 3, 4, 5.
Mm-hmm. You count? 5?
5, 4 같은데?
1, 2, 3, 4. Oh, 5.
Okay.
This? Okay.
빨리 가자.
관계자의 도움을 받아서 버스 티켓을 구한 후 2층으로 올라와서 이제 오사카행 버스를 기다리고 있어요.
저는 하루를 시작하며 오늘 낯선 이국 땅에서 어떻게 하루를 또 헤쳐나가야 되나 약간 염려를 했었는데 이렇게 와서 직접 부딪히며 좌충우돌 하다 보니 그런대로 만족한 하루를 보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사카로 돌아왔습니다. 이곳은 도톤보리 시내인데 이곳 거리를 조금 배회하다가 맛있는 식당에 가서 저녁을 먹은 후 숙소로 돌아가고 싶어요.
Let's go! 라면 선적?
근처에 맛집을 찾아서 이곳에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어요.
진짜 마음에 안 들어.
너무 기다리다 지친 표정이지요? 꼬박 1시간 기다려서 드디어 자리를 잡았습니다.
야, 온천물 좋다.
Yeah,
좋아. 얼굴이 뽀얘 다들. 엄마 아빠 이거 진저랑 같이 먹어. 왜 진저리야?
알았어. 다현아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자요.
아이고.
1시간 넘게 기다려서 먹었던 저녁 식사, 그 맛은 아주 일품이었습니다. 대만족이었고요. 이제 풍만한 기분을 간직한 채 숙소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